나는 얘를 보면 미분하고 싶죠. x로. x로 미분할게요. 미분하면 x가 t자리에 풍덩 빠져서 에프엑스가 될 거고요. 자, 양변 x로 미분했으니까 이 곱의 미분이야. 앞에 거 미분하면 일 지엑스 더하기 x의 g'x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x로 미분하면 a 여기까지 나오겠죠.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냐면 지엑스를 알아야지 에프엑스가 생기겠다. 그쵸? 자, 근데 지엑스가 봤더니 얘가 요렇게 하고 적분 변수가 t니까 x 앞으로 나오고 영서부터 이까지 에프티 디티 더하기 삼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까? 자, 얘가 얘는 정적분 값이니까 어떠한 실수라고요. 실수값. 근데 여기 a가 있으니까 선생님 얘를 b라고 놓을게요. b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쓰면 지엑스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, 자, bx 더하기 삼 이렇게 생긴 거라고요. 그쵸? 그럼 g'x는 b고요. 자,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. 지엑스는 bx 더하기 삼이고요. 자, g'x가 b인데 여기 앞에 x 있으니까 bx 더하기 a 이렇게 됐겠죠. 자, 그래서 얘는 이비엑스 더하기 a 더하기 삼 이렇게 생긴 거라고요. 이게 에프엑스입니다. 됐어요? 근데 나는 뭘 알아요? 얘를 정적분한 게 b다라는 걸 알잖아요. 자, 그래서 영서부터 이까지 에프티가 뭐야? 여기다 t 집어넣은 거잖아. 이비티 더하기 a 더하기 삼 dt 이 값이 b입니다. 됐어요? 자, t가 변수니까 자, 얘 어떻게 됩니까? 어, 이분의 일 곱해주시면 비티 제곱 플러스 a 더하기 삼 티 얘가 영서부터 이까지 얘가 b입니다. 자, 이 집어넣으시면 사비 더하기, 자, 이 집어넣으시면 이에이 더하기 육 얘가 b입니다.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겠네요. 됐어요? 자, 그래서 얘는요, 이에이, 자, 여기 이에이 이거 넘어오시면 얼마야? 플러스 삼비. 삼비는 마이너스 육입니다. 여기까지 식 하나 나오겠죠. 자, 이제 식을 하나를 찾으시면 돼요. 식을 하나. 자, 그러면 어떤 식이 있는지 한번 또 살펴볼게요. 자, 여기 봤더니, 음, 선생님은 여기다가 x에다 이 대입하고 싶지 않을까요? x에다 이 대입하면 좌변은 영 되겠죠. 자, x에다 이 대입하면 이지이, 그 다음에 여기 이 대입한 거니까 이에이 마 사 이렇게 됐겠네요. 이런 식을 하나 또 찾았어. 오케이? 자, 그러면 두 배의 지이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니까 양변을 이로 나눠주시면 지이가 얼마라는 얘기야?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라는 얘기잖아요. 그쵸? 이로 나눠준 거야. 오케이? 자, 지이. 지이가 어디 있어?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잖아. 이, 이, 지이, 이, 이, 이. 자, 지이가 얼마야? 이비 더하기 삼이래. 자, 그래서 이비 더하기 삼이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입니다. 이렇게 식을 하나 찾은 거죠.
됐어요. 자, 그래서 이거 넘어오시면 a 더하기 이비, a 더하기 이비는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선생님 양변에 두 배 해주시면 두 배 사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그래서 뭐 어떻게 할까요? 얘를 빼주시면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고요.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b가 사예요. b가 사. 자, b가 사면 어디다 집어넣을까요? 여기다 집어넣을까요? 여기다가 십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열여덟, 이에이는 마이너스 열여덟, a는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네요. 됐어요. 자, 그래서 우리 상수 a 값 구하는 거니까 답은 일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.